안녕하세요, 토이천국입니다. 오늘은 신제품 브레드이발소 폭신폭신 쿠션 스티커에 대해서 리뷰 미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나바 브레드이발소 캐릭터를 소개합니다. 나와있죠? 먼저 초코, 종일 웃을 일은 별로 없지만 택배만큼은 날 웃게 하지. 브레드, 모두를 행복하게 바꿔주는 나는 천재 이발사. 윌크, 나는 언제나 씩씩하고 밝은 조수. 소세지, 베이커리 타운에서 제일 똑똑한 강아지야. 자, 그 다음에 등장인물들 컵케이크, 아이스크림, 마카롱, 프레첼, 바게트, 버터, 콜라, 팝콘, 찐빵도사, 햄버거, 파이, 감자칩, 케이크 여왕, 케이크 공주, 치즈, 초밥 이렇게 등장인물들이 나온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배경판별로 아, 스티커가 있었어요. 스티커. 이렇게 스티커들이 들어있는데 폭신폭신한 스티커 있잖아요. 느낌 좋은 거. 자, 이 스티커를 배경판에 꾸며보도록 할게요. 먼저 내 맘대로 브레드 이발소를 꾸며요. 되어 있죠? 브레드이발소. 자, 브레드이발소 공원이에요. 공원에 이렇게 붙이고 공원에서 공원을 공연을 하고 있는 이 아이들도 이렇게 붙여보고, 그 다음에 팝콘 감독님도 이렇게 붙여서 간단하게 꾸며봤어요. 그 다음 배경판은 브레드이발소 내부예요. 브레드이발소 내부에는 브레드가 있겠죠? 브레드. 그냥 이걸 한꺼번에 붙여야 되겠다. 자, 브레드, 윌크, 초코, 소세지 이렇게 있고, 아, 대기 손님들, 초밥, 또 손님들을 이렇게 간단하게 또 꾸며봤고요.
브레드 다음 배경.
이발소 앞이에요. 앞에는 프레첼, 프레첼이 쫓고 있는, 악당들을 쫓고 있는 그런 모습을 꾸며봤고요. 자, 그 청소하고 있는 윌크도 이렇게 붙이고 소세지도 이렇게 붙여볼게요. 그 다음에 자, 이번엔 브레드이발소 내부 이예요. 내부 이. 그러면은 이 브레드가 있고 초코도 있고 초밥들도 있고 소세지도 있고 그 다음에 윌크가 빠질 수 없겠죠? 윌크도 이렇게 어, 버터까지 붙일게요. 버터 이렇게 해서 꾸며봤고요. 그 다음 이번에는 머리를 내 마음대로 꾸며요.
자,
컵케이크를 꾸며볼까? 머리가 어떻게 바뀔까? 이 머리를 꾸미는 것도 나와 있어요. 자, 이렇게 꾸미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이렇게, 마지막 이 친구는 이렇게 꾸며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타르트 꾸미는 거죠. 타르트. 자, 요렇게 꾸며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는 이렇게 꾸며주고, 딸기도 올려주고, 체리도 올려주고, 그 다음에 작은 것들도 이렇게 붙여서 꾸밀게요. 그 다음에 콜라도 옆에 붙이고, 놀라고 있는 케이크 공주님, 그 다음에 여왕님도 이렇게 붙이고, 아이스크림도 붙이고, 그 다음에 치즈도 붙이고. 자, 다양한 캐릭터들이 조금 남아있는데 붙일게요. 그냥 마지막이니까. 바게트도 붙이고요. 친구도 있고, 벽에 사진도 이렇게 꾸며서 붙여주시고, 자, 찐빵도사도 하나 더 있는데 찐빵도사도 여기다 이렇게 붙여서 어, 오늘 꾸미는 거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신제품 브레드이발소 폭신폭신 쿠션 스티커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에는 또 다른 제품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버튼 꾹 눌러주신 거 잊지 마세요.